네, 함께 살펴볼 하나님 말씀은 요한계시록 12장 1절부터 6절 말씀입니다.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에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12별의 관을 썼더라. 이 여자가 아이를 배어 해산하게 되매 아파서 애를 쓰며 부르짖더라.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 큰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일곱이요 뿔이 열이라. 그 여러 머리에 일곱 왕관이 있는데 그 꼬리가 하늘의 별 3분의 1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더라. 용이 해산하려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하더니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1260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에 있더라. 아멘. 여러분, 그 그리스 로마 신화에 대해서 아마 만화책이나 책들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 여러분 그 레토와 아폴론의 신화를 알고 계시나요? 인트로 영상에서도 봤으니까 최대한 간략하게 설명을 하고 짧게 지나가면, 그 제우스의 아들 아폴론을 임신한 레토 여신이 피톤이라는 용의 추격을 받아요. 피톤이라는 용은 레토에게서 출생할 아이가 자기를 죽이려고 정해져 있는 인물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 여인을 추격하죠. 하지만 레토는 포세이돈에게 구조가 되어서 한 섬에 안전하게 피신을 하게 되고 또 계획대로 출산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출산한 그 아이 아폴로는 태어난 지 나흘 만에 자신을 죽이려고 했던 피톤이라는 용을 죽이게 되죠. 방금 우리가 봤던 영상도 마찬가지예요. 아마 요한계시록을 쓴 요한의 시대에 가장 대중적인 이야기였던 이 여신 레토와 아폴론의 신화 이야기처럼 비교적 최근이라고 말하고 싶지만 보니까 쿵푸팬더도 벌써 한 거의 10년 가까이 됐더라고요. 10년 넘었나? 10년 가까이 됐더라고요. 그래도 아마 쿵푸팬더는 여러분들이 오다 가다 좀 여러 번 보지 않았을까 해서 조금 친근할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어요. 이 쿵푸팬더에서의 주인공의 출생에 대한 이야기나 레토와 아폴론의 그 신화의 이야기처럼 우리에게 오늘 본문을 이해하는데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요한계시록은 편지를 쓴 이 요한과 편지를 받는 소아시아의 성도들이 서로만 쉽게 알아들을 수 있는 암호 같은 표현들로 요한계시록을 가득 채워놨다 그랬어요. 기억납니까?
네, 그렇죠. 왜 그랬어요? 로마 제국의 사람들이 보면 안 되니까, 그 사람들이 이 내용을 보아서는 안 되니까 암호 같은 상징적인 표현들, 알아들을 수 없는, 꼭 자기들만 알아들을 수 있는 표현으로 써놨다고 했죠. 오늘도 보면 여자와 용이 막 싸우는 장면이 그려져 있어요. 그렇죠? 오늘 본문에 우리가 읽은 본문에요. 태양을 옷으로 입고 발 아래 달을 두고 머리에 12별이 달린 관을 쓰고 있는 여인이 등장하죠. 승민아, 사람처럼 보여요? 이 여자가 태양 옷을 입고 발 아래 달을 두고 머리에 12 왕관을 썼는데 상상이 갑니까? 사람처럼 보여요? 상상을 했을 때? 머리로 빨리 상상해봐, 승민아. 사람 같지 않죠? 그러니까 이런 그 상징적인 표현들을 보면서 로마 제국 사람들은 이게 뭐야 도대체, 그리스 로마 신화 중에 하나인가? 이렇게 그냥 착각을 하게 되는 거죠. 이 여인이 등장해서 이야기가 시작이 되는데 이 여인은 아이를 가졌대요. 출산이 임박해서 고통스러워하면서 아이를 낳았다고 하죠. 아주 긴박한 상황을 그리고 있는 장면이에요. 자, 그런가 하면 장면이 갑자기 순간적으로 바뀌어서 큰 붉은 용이 또 나타납니다. 머리가 7이나 달려있고, 승우야 지금 막 상상하고 있지? 머리가 7개야. 머리가 7개가 달려있고 머리마다 왕관을 썼어요. 뿔은 10개나 있고 꼬리로는 하늘의 별을 3분의 1이나 싹 끌어다가 땅에 샤샤샤샤 하면서 이렇게 던지는 아주 무시무시한 능력을 가진 그런 용입니다. 그런 용이 여인이 출산하는 아이를 삼켜버리려고, 그러니까 죽여버리려고 태어나기만을 지켜보고 있다는 거예요. 아주 위태로운 장면이죠. 지금 우리가 읽으면 무슨 판타지 소설이나 영화를 보는 것 같은 뭐 그런 생각이 들지만 요한과 편지를 받는 사람들은 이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익히 알고 있었어요. 이 그림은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되냐면 창세기 3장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동산, 에덴 동산, 우리 동산 교회도 그 동산이죠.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고 죄를 짓게 돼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죄를 짓도록 속이고 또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그들에게 왜곡시킨 사탄, 뱀의 모습을 했던 그 사탄을 하나님은 저주하시죠. 근데 그 저주라는 것이 막 악한 말로 욕을 했다거나 그 뱀을 모욕했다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속에서 사탄의 처지가 어떻게 될 것인지를 가르쳐 주신 거예요.
창세기 3장 14절과 15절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잘 들어보세요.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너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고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사탄에게 여자의 후손이 태어날 건데 그가 너의 사탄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그러니까 다시는 회복이 불가하게 만들어서 너로부터 내 백성을 내가 구해낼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신 거예요. 이 구원의 약속을 하나님의 백성들은 잘 알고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탄도 잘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앞서 본 영상에서 후계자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 팬더를 죽이려던 공작이나 아폴론을 죽이려 했던 피톤이라는 용처럼 여자의 후손이 누구인지를 찾고 자신을 지키기 위해 그를 죽여야겠다라고 하는 계획을 수천 년 동안 사탄은 해왔던 거예요. 교회의 역사, 성도들의 역사적 시간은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계획과 그 계획을 방해해서 성도들을 노략질하려고 하는 사탄의 싸움의 현장이었어요. 사실 이 싸움은 애초에 상대가 되지 않는 싸움이죠, 사실. 그죠? 하지만 강한 쪽에서 상대가 불공평한 싸움을 걸어온 것이 아니라 약한 쪽에서, 즉 사탄이 하나님께 싸움을 걸어왔고 그 싸움은 자유나 정의와 같은 숭고한 가치를 위한 투쟁이 아니라 온 우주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주인의 자리에서 끌어내리고 자기가 그 자리에 앉으려고 하는, 그래서 온 우주와 피조세계를 멸망으로 밀어넣으려고 하는 사탄의 악한 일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싸움에 응하여 주시고 악한 사탄의 계획을 제압하실 겁니다. 혹시 하나님과 사탄의 이런 싸움에 내가 괜한 피해를 보는 건 아닌가, 고래 싸움에 새우 등 터지겠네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지 몰라요. 하지만 이 싸움은 우리와 아무런 관계가 없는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해 내시기 위해 싸움에 참여하신 거예요. 자, 이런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사탄과의 싸움을 생각하고 오늘 본문에 그려진 장면을 여러분들이 한번 상상을 하면서 한번 이해를 해보십시다. 제가 지난번에 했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오늘 또 설교를 아주 짧게 준비했어요. 잘 집중해서 한번 들어보세요. 자, 이제 요한과 수신자 간의 암호를 한번 우리가 해독해 보자고요. 해를 입고 달을 발 아래 두고 12별의 관을 쓴 여인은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누리게 될 성도, 교회를 가리키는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교회, 성도들의 모임 중에 한 아이가 태어난대요. 하늘에 있는 크고 붉은 용은 그 아이가 자기를 죽이게 될 인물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아이가 태어나면 해치우려고 기다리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그 용은 누굴까요? 앞서 얘기했던 사탄이죠. 아이가 태어나면 해치우려고 기다리고 있던 사탄. 우리가 앞서 보았던 영상과 그리스 로마 신화와 좀 스토리가 비슷하죠. 그리고 우리는 그 아들, 즉 창세기 3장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처럼 여자의 후손, 그러니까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들 중에서 태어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말이에요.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사탄에게 해를 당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의 머리를 박살내고 승리하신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죠. 예수님의 승리는 앞선 쿵푸 팬더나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처럼 무력으로 거둔 승리는 아니에요. 십자가에서 자기 백성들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심으로 이루어낸 승리입니다. 아니 그러면 어떻게 죽으심과 부활하심과 승천이 승리입니까? 아니 부활과 승천은 그렇다 칩시다. 그러나 어떻게 죽는 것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승리입니까? 라고 하는 의문을 가질지 몰라요. 여러분 봐보세요. 사탄의 계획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시는 계획을 방해하고 실패하게 만드는 것이 사탄의 계획이었어요. 그래서 사탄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죄책감을 심어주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게 만들기를 원했어요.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을 이간질해 놓고, 야, 아버지 앞에 가면 너 죽어. 너 맞아 죽어. 하나님이 너한테 심판을 내릴 거야. 넌 영원히 지옥에 가는 거야. 천벌을 받을 거야. 라는 죄책감을 심어줘요. 또 죽음의 두려움을 심어줘서 자기에게 복종하는 종으로 만들려고 했던 거예요. 너 내 말 안 들으면 죽어. 너 내 말 안 들으면 가만히 안 둬. 하는 것이 사탄의 말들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요, 이 땅에 오셔서 더 이상 사탄의 무기인 이 죄책과 두려움을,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십자가에서 박살내시고 자신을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그 길을 열어주셨어요. 그리고 영원한 생명을 받아 누리면서 죽음의 두려움에 더 이상 쩔쩔매지 않도록, 얽매이지 않도록 우리를 자유롭게 해주신 거죠.
그러나 아직은, 그러니까 요한과 이 편지를 받은 1세기의 성도들도 그렇고 그리고 우리들도 그렇고 여전히 사탄의 공격은 받고 있어요. 그죠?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가 죄스러워서 당당하지 못해요. 온갖 위험과 고통이 우리에게 죽음의 두려움을 심어주는 세상 속에서 살아가요. 그러니까 우리의 현실은 그렇다는 거예요, 여전히. 하지만 이것들 다 종이 호랑이에요. 여러분, 종이 호랑이, 종이 호랑이, 종이 호랑이. 네. 여러분, 실제로 호랑이를 길 가다가 이렇게 승민이하고 저만한 이 거리에서 호랑이를 딱 마주쳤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요즘 말로 지리지 않겠어요? 그죠? 근데 어떤 겁쟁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겁이 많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종이 호랑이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종이로 호랑이 모형을 만들어 놓고 그 앞에 가봐 라고 했을 때, 아, 나는 무서워서 못 가겠어 라고 하면서 실제 호랑이를 마주친 것처럼 지리는 사람은 없을 거 아니에요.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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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민아, 그렇지? 너 겁 많잖아, 그렇지? 근데 종이 호랑이 보고 지리진 않잖아. 그지? 우리의 현실에서는 여전히 우리가 죄를 짓기도 하고 또 죽음의 두려움이 우리를 엄습하기도 하니까 때때로 죄책을 느끼기도 하고 때때로 두려움을 갖기도 해요. 하지만 이 죽음의 두려움과 이 죄책은 사탄이 우리를 공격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이 무기는 더 이상 힘을 못 쓰는 종이 호랑이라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 이미 이 싸움을 끝내셨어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사탄이 아무리 죽음으로 위협해도 결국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처럼 뭐 하게 될 거예요? 부활하게 될 거예요. 부활이 정해진 우리에게 죽음은 더 이상 무서운 대상이 아니죠. 게임을 하다가 게임 캐릭터가 목숨을 잃었어요. 근데 그 목숨이 무한대로 있어요. 그러면 적의 공격을 아무리 받고 죽는다 할지라도 걱정이 있어요, 없어요? 걱정이 없죠. 또 살아나고 또 살아나고 또 살아나고 또 살아나고 할 거니까. 계속 살아날 거니까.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걱정이 없어요. 왜? 다시 살게 될 거니까. 부활하게 될 거니까요. 특히 요한과 이 편지를 받는 1세기 성도들은 이러한 말씀이 큰 위로와 격려와 말할 수 없는 용기로 다가왔을 거예요. 왜냐하면 아주 강력한 로마 제국으로부터 박해를 받고 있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우리 주님께서 승리하셨고 로마의 권세, 로마의 박해와 공격은 더 이상 힘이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으니까 두려운 마음을 벗어던지고 당당하게 그리고 용기 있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과 함께 믿음의 삶을 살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말하자면 예수님은 교회와 박해를 받던 이 성도들의 피난처가 되어주신 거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과 함께 하지 않을 때는 두려움과 염려를 이길 수 없었어요. 사탄의 공격, 로마 제국의 박해를 견뎌내기가 아주 힘겨웠죠. 그래서 때때로 포기하는 사람도 있었고 때때로 타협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하지만 사탄의 무기를 무력화하시고 승리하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 다시 오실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는 더 이상 두려움은 우리에게 힘을 쓸 수 없다라는 거예요. 오늘 보면 6절을 보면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1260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이 있더라, 이렇게 얘기해요. 여자, 교회, 성도 같은 말이에요. 이제 알겠죠? 여자, 교회, 성도는 용, 사탄으로부터 도망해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에 머물면서 아들을 양육해요. 그 기간이 1260일이라고 그러죠. 이 날도 문자 그대로 1260일, 그러니까 3년하고 한 반 정도 되는데 그 3년 반 정도의 시간이 있다라는 그런 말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아들이 교회에서 태어난 여자의 후손, 메시아, 구원자가 용, 사탄을 물리칠 만한 힘을 갖기까지 충분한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그를 지키시고 돌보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하나님의 계획을 방해하는 사탄의 공격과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아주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는 이 12장 전체 중에서 마지막 절 17절 말씀을 보면 17절 한번 보세요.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어때요? 용과 예수님의 증거를 가진 자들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다라고 하는 장면을 생각하면 아주 비장한 음악이 쫙 깔리면서 카메라가 저 멀리서부터 쫙 포커스를 맞춰오고 뭔가 금방이라도 대단한 막 싸움이 벌어질 것 같은 그런 장면이 상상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더 이상 이 장면을 보면서 아, 지면 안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지면 우리는 어떡하지? 라고 하면서 두려워하거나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왜요? 교회의 피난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십자가에서 이미 거두신 승리로 우리는 승리할 것이기 때문이에요. 종이 호랑이에 불과한 사탄의 공격에도 우리는 죽지 않고 다시 살아날 영원한 생명을 가졌기 때문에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예수님께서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시고 자신의 모든 물과 피를 다 흘려서 우리의 죄를 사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나 나쁜 놈인데, 나 죄 진짜 너무 많이 지었는데, 나 이번 주에 진짜 너무 잘못해갖고 하나님한테 가면 하나님한테 진짜 뒤지게 두드려 맞는 거 아니야? 하나님 나 진짜 지옥에 집어 던지는 거 아니야? 나 진짜 천국 못 갈 것 같은데 라고 하는 죄책감을 가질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대신 그러한 죄책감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나오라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승민이 알겠어요? 여러분 알겠어요? 사랑하는 중고등부 여러분, 우리를 보호하시는 예수님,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예수님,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부활의 생명을 주신 예수님을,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는 예수님을 더 사랑하고 그 예수님을 더 굳게 믿으면서 하루하루 살아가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은혜의 보좌 앞으로 불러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온라인과 현장에 참여하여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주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나눈 말씀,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 주시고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영원한 생명과 부활의 삶을 허락하여 주심을 온전히 믿고 매일매일의 삶을 살아감으로 사탄이 우리를 공격할 때에도 우리에게 죄책을 주고 또 우리에게 말할 수 없는 두려운 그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심어줄 때에도 우리 주님을 꼭 붙잡고 피난처이신 우리 주님께 도망쳐서 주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생명, 부활의 생명으로 그 죽음의 두려움과 죄책의 모든 것들을 이기고 주님과 함께 기쁜 매일의 삶을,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한 주간 우리의 삶을 지금껏 지켜주신 것처럼 새로운 한 주도 우리 하나님께서 온전히 지켜주시고 또 6월 새로운 달을 시작하였습니다. 이제 얼마 지나면 기말고사도 보게 되고 방학을 앞두게 됩니다. 한 학기를 마무리하는 이 시점에 우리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아프지 않고 한 학기의 학업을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지혜와 능력과 건강을 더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고3 학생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날씨가 더워지는 가운데 있사오니 집중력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행여 아파서 공부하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또 정신력도 마음과 생각도 담대하게 지켜주셔서 우리 하나님 주 안에서 마음껏 꿈을 펼치며 그 꿈을 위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루하루 준비할 수 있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물을 드리는 하나님 손길, 우리 모두의 손길 위에 우리 하나님께서 믿음의 복을 풍성하게 더하여 주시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 매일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감동 감화하심이 피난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죄책을 버리고 죽음의 두려움을 이기며 영원한 생명을 누리고 그 승리의 기쁨으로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동산교회 중고등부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